순현가법이 있고, 그죠? 내부 수익률법이 있고, 수익성 지수법이 있죠. 있는데 여러분들이 순현가 그러면 순현재가치 줄임말이죠. 그래서 순현가는 NPV라죠. Net Present Value에서 순수한 현재가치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장래 기대되는 현금 유입의 현재가치 마이너스 장래 기대되는 현금 유출의 현재 가치를 빼는 것이 순현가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유입에서 유출을 빼는 겁니다. 유입은 수익을 말하고요, 유출은 비용을 말합니다. 근데 이 유입은 미래 수익이니까 현재를 고치고 미래 비용일 때는 현재를 고쳐서 수익과 비용을 비교하는 겁니다. 이때 이 수익은요, 소득이득과 플러스 자본이득 합친 겁니다. 그럼 소득이득과 자본이득은, 소득이득은 우리가 세후 현금 수지가 계산합니다. 세후입니다. 그리고 자본이득도요, 세후 현금 수지가 계산합니다. 세후까지 계산해서 세후 현금 수지, 세후 지분 복귀까지 계산합니다. 왜 제가 세후 이런 말 하면요, 이 비용은요, 비용은 세후와 세후는 다 지분에서 나온 수익이거든요. 그래서 그 비용을 할 때는 지분 투자를 빼는 겁니다. 총 투자를 빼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미래의 수익을 현재로 고친다. 그럼 미래의 수익을 현재로 고치기 위해서는 할인을 해야 되거든요. 할인할 때는 이 미래의 수익을 현재로 고칠 때는, 할인할 때는 요구 수익률로서 할인하는 겁니다. 요구 수익률로서 할인한다. 그래서 수익에서 비용 빼는 겁니다. 뺄 때 순현가는요, 순현가는 빼니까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투자한답니다. 그럼 이 정도 해두시고, 자, 문제 한번 볼게요. 1번 보니까 순현재 가치를 산정하기 위한 할인율은요, 투자 주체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맞습니다. 이런 요구 수익률은요, 주관적 수익률입니다. 그럼 주관적 수익률이란 것은요, 투자 주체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요구 수익률은 주관적 수익률이다. 그래서 1번 맞습니다. 2번 순현가는요, 유입의 현가, 유출의 현가를 공제랑 빼는 거죠. 그럼 유입과 유출이 3억 2억이니까 빼니까 1억이 순현가 됩니다. 1억이니까 0보다 크죠. 순현가 0보다 크니까 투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3번 독립적 투자이다. 독립적 투자는 있고요, 상호 배타적 투자는 있습니다. 그럼 독립적 투자는요, 하나씩 하나씩 독립적으로 판단할 때 A안, B안, C안 이렇게 비교했을 때는요, 순현재 가치가 0보다 크면요, 내부 수익률과 요구 수익률에서 내부 수익이 큽니다.